안녕하십니까, 한석만입니다. 오늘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음, 구월 모평 때 당했던 울분 서름, 어색함, 좌절, 혹은 진짜 이래도 돼? 이런 마음이 오늘 시험 끝나고 나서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궁금합니다. 우선 총괄적으로 말씀드리면 구월 모평에 비해서 쉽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 등급 컷이라고 공개되어 있는 점수들이 여러분 확인했겠지만 좀 예상 외예요. 그죠? 특히나 미적분 점수가 현저히 낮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은 그 이유도 알고 있습니다. 재수생이 없었다는 거. 되시죠? 네. 그러니까 이 두 개가 꼭 의식돼야 돼요. 해서 시월 모평가 일 컷을 운운하는 자들은 다 바보입니다. 시월 모평의 일 컷을 운운하는 자들은 재수하겠다는 사람들일 뿐입니다. 우리는 지금 재수생들하고 싸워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아, 싸우기보다는 그들까지 들어와도 승리하고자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무슨 말이냐? 내 점수가 만점이었냐 말았냐, 이걸 점검하는 겁니다. 그죠? 아, 오늘 시험이 쉬웠기 때문에 특별히 구체적인 해설 강의는 생략하고 여러분이 점검해야 될 포인트들을 짚은 후 지금부터 수능까지 어떤 마인드로 가야 되는지 그 내용들을 여러분한테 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공통문항 갑니다. 십사 번. 어, 이번 시험 중에 선생님이 평가하기에 제일 좋았던 문제는 십사 번입니다. 어쨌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어떤 적분이 포함된 부등식을 충족시키라고 그랬는데 적분구간 아래 끝이 사였습니다. 그러면 당장 여러분 머릿속에는 자연수 출발이 일이라는 것, 사에 근접된 두 자연수가 삼하고 오라는 것, 네, 그 숫자들을 각각 대입해서 그 부등식을 실제 계산으로 이끌어 나가 보면 금방 그 답에 이를 수 있습니다. 출제자들이 계속해서 노력 중입니다. 너무 예쁜 개형, 누구나 예측할 수 있는 개형, 누구나 기대하는 개형. 그러니까 왠지 모르게 신에게 기도하는 심정으로 푸는 어떤 얻어걸리는 풀이들을 배제하겠다는 태도가 역력합니다. 계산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계산에, 계산에 만전을 기해 주십시오. 십사 번이었습니다. 십오 번은 수열 문제고요. 점화식 문제였습니다. 지난 구월 모의평가 십이 번하고 비교하면 정신은 대동소이합니다. 조금 더 어려워졌을 따름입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때는 둘째 항, 넷째 항이고 이번엔 셋째 항, 다섯째 항입니다.
어, 사고하는 방식은 똑같습니다. 그때는 홀짝 개념이었고 이번엔 사의 배수냐 마냐였기 때문에 아, 사 피, 사 피 더하기 일, 사 피 더하기 이, 사 피 더하기 삼 하고 계산으로 쭉쭉쭉 진행하면 네, 답을 찾을 수 있는 주제였습니다. 새롭지가 않습니다. 이십 번입니다. 계산이 또 장황해졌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사 차, 사, 삼, 사 차 함수의 복잡한 개형과 고난도 문제들을 배제시켜버리면 계속해서 여러분한테 고통스러운 계산의 과정을 요구할 수가 있습니다. 어, 피적분함수 속에 항이 네 개였습니다. 찬찬히 전개하고 각각각 분리하고 정리한 후에 미분을 실수 없이 하나하나 차근차근 차근 옮겨 적는 심정으로 끌어내려오면 금방 일차 함수라는 걸 확인할 수 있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찬찬히 전개하고 찬찬히 분리하고 찬찬히 옮겨 적으면서 끌고 내려오는 고통스러운 어떤 과정이 수반돼야만 그 끝에 눈에 탁 보이는 사태가 연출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렵지는 않습니다. 고단함이 조금 있을 따름입니다. 이십일 번. 네, 삼각함수 도형 문제고요. 그 중에서도 지름이 두 개가 예쁘게 선언되어 있기 때문에 직각삼각형들이 곳곳에 등장하게 되어 있고 원주각의 성질 하나만 이해하고 나면 금방 찾을 수 있는 주제였습니다. 어쨌든 도형 분석의 기본 절차가 확실히 됐는가 점검해 볼 만한 문제였다고 생각합니다. 이십이 번은 워낙에 개형 자체도 선명하고 네, 풀어야 될 상황도 단 하나의 상황이었기 때문에 여러분 어렵지 않게 해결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이미 예고됐던 거예요. 그죠? 네, <laughs> 이십이 번이 만만하다. 네, 지금 시대의 초고난도는 없다. 네, 고난도가 상대적으로 어디쯤 있을지는 아무것도 모른다. 이 말은 뒤집어 그냥 쏘쏘한 시험이다라는 만만함, 자신만만한 태도를 여러분이 견지할 거를 요구했습니다. 뒤이어 미적에 등장하는 이십 번, 삼십 번, 특히 이십 번에 대해서 도형극한이 수능에 안 나올 거라는 네, 미신 같은 생각들이 자꾸 여러분을 할퀴고 여러분을 재단하고 그래서 현장에 갔을 때 당황스러워질 수도 있습니다. 네, 교육과정에 선명하게 들어있는 주제입니다. 배제하지 마시고 네, 착실하게 차근차근 절차대로 풀어나가 주기를 원합니다. 삼십 번 평이하고 전형적인 문제였습니다. 확통도 가보면 이십팔 번, 삼십 번이 무난무난하고 네, 수능에 직결되어 있는 주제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난이도 역시나 쉬웠습니다. 기하 이십구 번, 삼십 번 평면 벡터하고 공간도형 문제인데요. 역시나 수능에 등장해도 손색 없을 만큼 좋았던 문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러면 여러분들이 점검해야 될 기본적인 문제들에 대해서는 언급을 다 드렸고 설명드리면서 몇 개의 마인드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일 컷을 운운하지 말 것. 일 컷을 운운하는 자, 올해 수능을 안 보는 자와 똑같다. 내가 뭘 틀렸는지, 내 시간은 제대로 흘러갔는지, 내가 시간을 지배하고 있었는지 이걸 점검해내서 수능시험으로 가겠다고 마음을 먹어야 이 시험은 의미 있는 시험이었습니다. 해서 우선 시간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여하튼 수능이 이렇게 쉬워지잖아요. 그러면 시간은 많이 남게 되어 있습니다. 시간은 많이 남게 되어 있는데 나는 의외로 시간이 많이 걸렸다라는 이 사태, 이 사태의 원인을 착실하게 착실하게 분석해 봐야 됩니다. 이유에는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시간 전략의 실패입니다. 여러분 시험 문제들을 선생님이 찬찬히 뜯어봤는데 대체로 이 시대의 수능은 이럴 것 같습니다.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무난무난한 네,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일부는 약간의 계산을 요구하지만 네, 그 개념, 등장하는 개념, 적용해야 될 개념의 입장에서는 네, 그다지 복잡하지 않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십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를 건너뛰고 나면 십육 번부터 시작해서 이십 번까지의 문제들도 네, 그 개념 자체가 매우 단수로, 단, 단조롭고 계산의 길이가 조금 요구되지만 그 요구되는 계산이 무슨 대단한 실력을 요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쉽습니다. 이십삼 번부터 시작해서 이십칠 번까지를 또 꼽아봐도 저 안에는 그런 요소가 없습니다. 이렇게 다 묶으면 이십 개의 문제를 한 덩어리로 묶은 것과 같습니다. 그 안에 삼 세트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이십일, 이십이, 이십팔, 이십구, 삼십. 다 느끼시죠, 여러분? 네. 사 점짜리로 이루어진 고난도 문제들, 상대적 고난도 문제들은 이곳에 있습니다. 이 안에 무엇이 최고난도 문제인지 가늠할 수 없다는 것. 난도가 대략 비슷하게 구성될 거라는 점, 뭐 이런 것들은 이미 예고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총 열 개의 문제가 들어있습니다. 그렇다면 시간 전략을 짤 때 이 이십 개를 먼저 풀겠다고 마음먹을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여기 풀고 나서 이곳에 가면 분명히 이곳 어딘가에 여러분을 붙드는 늪 속에서 누군가 손이 올라와서 여러분 다리를 끌고 잡고 끌고 내려가는 어떤 네, 요소들이 들어있습니다. 풀 것 같은데, 만만한데, 다 봤던 것 같은데 분명히 그 안에 뭐 안 되는 요소들이 있어서 여러분을 괴롭힐지 모르겠습니다. 지난 구월 모평가 그곳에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해서 이 순서대로 그냥 가다 보면은 여기서 반드시 나를 내가 붙들려 들어가서 맴돌이를 하게 되고 시간이 흐르지 않았는데도, 아, 시간이 흐르지 않은 것처럼 보였는데 많은 시간이 흘러버리는 이런 사태가 벌어질 수 있습니다. 해서 말이죠. 여러분한테 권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걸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이 이십 개의 문제를 이십오 분 근처에 주파하겠다고 마음을 먹어보시기 바랍니다. 문제도 다 쉽기 때문에 네, 어떤 문제는 심지어 십오 초 만에 끝나는 문제들도 섞여 있습니다. 넉넉하게 가능한 시간일 수 있습니다. 삼십 분을 가정하고 풀어도 좋습니다. 여하튼 뒤에 남아있는 이 열 개 문제를 대략 사십 분에서 오십 분간 풀겠다고 마음을 먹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주 맥시멈으로 잡아도 이거 하고 이걸 더하지 않습니까? 그게 칠십오 분이에요. 그러면 여전히 이십오 분이라는 시간이 남고, 그러니까 이렇게 가늠하고 나면 결국 모든 문제를 다 풀고 나서 나에게 최소한 이십오 분 맴돌이 하지 않고 내가 배워온 대로 실력을 다 발휘해서 한 방에 땅땅땅 다 찍어놨다면 대략 삼십 분 내지 사십 분가량이 남게끔 생겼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에 다시 한번 돌아가서 재점검하고 재점검하고, 네, 그리고 마킹 실수하지 않았는지 이것까지 다 진행하고 나면 여러분 앞에 반드시 만점이라는 그 결과물이 나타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계획하라는 것, 계획대로 실천해보라는 것, 실천해본 결과가 진짜 되어지는지를 확인하라는 것, 이 점을 강조드리고 그런 시간의 배분 전략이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시험으로 되어 있다는 점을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것보다 사실은 더 중요한 이 실수의 요소입니다. 지난 구월 모의평가 그 이십일 번 앞에서 우리는 경험했습니다. 인간이 얼마나 정보, 시각 정보에 취약한가를. 어쨌건 우리의 뇌 회로도 들어오는 정보가 너무 빨리 엉켜 들어오면 노이즈를 일으킬 수 있고 오류를 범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스스로 다 확인했습니다. 실수가 벌어진 가장 주된 이유를 굳이 꼽아보면은, 물론 공부 안 한 사람들이야 이게 실수인지 맞는지 몰라요. 그죠? 대체로 서두름 때문에 벌어집니다. 서둘러 갈수록 정보는 한꺼번에 이게 뭉쳐지게 되고, 뭉쳐진 정보 한꺼번에 딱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이 뇌의 기본적인 사고구조는 과거에 본인이 경험했던 것들을 통계 처리해서 가장 많은 빈도로 등장했던 것을 그냥 선입견으로 확 찍어버립니다. 해서 실수를 줄이는 유일한 방법이, 가장 중요한 방법이 여유를 부려야 된다는 것.
읽을 때 영 점 팔 배수로 속도를 늦춰주세요. 이 시간을 선생님이 계산해드린 이유가 그렇습니다. 이번 시험 실제로 그런 친구 많을 겁니다. 시간이 충분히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실수가 벌어졌었다. 이 말은 저기 어딘가에서 너무 지나치게 서둘러 갔던 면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되시죠? 처음에 읽을 때 옮겨 적어 올 때 좀 긴 식을 다시 다른 식으로 바꿀 때 서두르면 언제나 실수가 생겨납니다. 여유가 필요하다는 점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자, 이와 같은 어, 수능시험이 우리 앞에 다가올 거라면 아, 최상위권 여러분, 내가 지금 공부를 해야 돼? 네, 이제 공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대로 수능시험 보면 다 맞을 것 같은데, 이런 마음이 여러분 앞에 생겨날 수 있습니다. 아, 그만큼의 자신만만함에 대해서는 인정하겠습니다. 그런 태도 좋습니다. 네, 쫄아 있는 것보다는 만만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다만 어쨌든 인간은 망각하는 동물이라는 것 절대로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 교수들이, 교수들이 수능시험을 풀었을 때 제 시간 안에 만점이 안 된다는 거 여러분 다 아시죠? 네, 이유가 그렇습니다. 안 해보면 점점점 망각되어가는 요소가 있고 어색함의 요소들이 있습니다. 해서 특히나 최상위권 학생일수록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일주일에 적어도 사 일 한 번에 두 시간 이상씩 수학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머릿속에 정보가 원활하게 흐르게 항상 내가 그 세계 안에 있도록 여러분 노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복습이 될지, 쉬운 문제일지, 어려운 문제일지, 이비에스 교재일지, 여러분이 풀어왔던 그 문제집에 대한 한 번의 더 도전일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건 여러분들이 다 여러분 나름대로 계획을 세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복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한 번이라도 틀려왔던 그 문제임에서 왜 그렇게 틀렸는지를 밝혀내고 틀리지 않을 행동의 방식을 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잘 된 사람일수록 실수를 네, 원천 차단할 수 있는 여러 방법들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자는 수능시험이 진짜로 만만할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지금 안일해지지 마시고 착실히 착실히 하루의 시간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만만한 수능 우리가 다 맞아주겠다 이런 심정으로, 대한민국과 싸우는 심정으로 남은 기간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더불어서 실전 연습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해졌습니다. 아, 지난 구월 모의평가 끝나고 저희는 저희 연구팀과 더불어 삼 일 동안 거의 밤을 새다시피 저희 모의고사를 다 재구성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아마 그 문제를 풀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수능이 지금처럼 변해간다는 말은 생소함, 어색함, 실수 이런 요소들을 여러분 실전 연습 과정에서 다 배제하고 다 건너뛰고 백 점을 맞는 그 경험의 축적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했습니다. 아, 비단 저희 연구팀만이 아니고 아, 여러분 인생을 생각하는 모의고사 만드는 모든 집단은 그렇게 노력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해서 여러분한테 있는 여러분이 구입 가능한 실전 모의고사들을 통해서 네, 꾸준히 꾸준히 여러분의 실전 연습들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전 연습이 여러분에게 가치 있는 것은 그 시험이 내가 한번 봤다는 경험이 아니고 그 시험을 통해서 나는 다 맞았다는 경험과 틀렸었다면 왜 그랬는지, 이제 안 그럴 방법은 뭔지를 찾는 그 고단한 노력의 존재 이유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해서 그 어느 때보다도 만만한 돌아오는 그 수능 강조드렸습니다. 쫄지 마시고 만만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여유 있게 게을러지지 마시고 성실하게 이 레이스를 끝까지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수능시험 날 여러분들 모두가 만만하게 만점을 맞아서 대한민국이 들썩이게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어른들한테 우리는 결코 찡찡이가 아니라는 거, 우리는 쉬운 것만을 원하는 미약한 존재가 아니라는 거, 우리에게도 꿈이 있다는 거, 네, 우리에게도, 우리도 실력을 길러왔다는 거, 이걸 여러분이 입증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승리의 그 기운이 함께하기를 손꼽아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